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토르소포맨헤어에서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정우라고 합니다. 오우 잘생겼다. <laughs> 진짜 못생겼네. 오늘은 아이비리그컷 드랍컷 이런 짧은 머리만 해서 지겨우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아이비리그 드랍컷 생각해보시면은 윗머리를 앞으로 이렇게 붙이고 앞머리를 세우냐? 아니면은 살짝 옆으로 떨궈주나요 차이가 있는데 오늘 할 머리는 저입니다 일단 정우쌤의 머리 상태를 먼저 한번 볼 건데 지금 머리를 만질 때 불편한 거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런 대략적인 생각이 있는지 한번 말해줄 수 있어요 일단 머리가 너무 부해가지고 옆머리 같은 경우는 너무 뜨고 여기 위에 정수리 부분이 많이 떠서 전체적으로 좀 부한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이쪽도 많이 붙었으면 좋겠고 머리가 작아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다 세우기 여기에는 너무 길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가르마를 나눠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앞으로 다 세우는 스타일보다는 약간 가르마를 나누거나 조금 더 깔끔한 이미지를 주는 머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해주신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은 머리를 좀 기르기도 하실거고 그 다음에 부한 느낌이 너무 많다보니까 윗머리도 옆머리도 다 누르고 싶어하는 상태고 앞머리는 가르마를 살짝 가르고 싶은데 길이가 지금 보다시피 조금 충분히 길지는 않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스타일링을 편하게 할수 있을까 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는데 우선 윗머리 요즘 다운펌 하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아이비리그 스타일 그리고 드랍컷 그런 스타일들도 보면은 윗머리 다운펌이 요즘 필수거든요 왜냐면은 윗머리 뜨는 이유는 두상도 나와있고 머리가 좀짧 때문에 저희가 많이 쓸 건데 옆에를 눌러주고 옆머리도 눌러줘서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멋있는 머리의 기준은 동글동글한 계란형 스타일이 아니고 네모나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옆위 다운펌을 하고 저희가 이제 해드릴 스타일은 뭔가 식상한 그런 느낌을 좀 피하고 싶어서 2022년이 가고 있긴 하지만 새로운 느낌을 주기 위해 윗머리를 뒤로 보내줄 거예요. 제 예전 영상 보면은 올백머리를 할 건데 이렇게 뒤로 넘겨도 자꾸 다 떨어지니까 못 넘겨가지고 좀 편하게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 다운펌을 할 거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짧은 머리가 어떻게 뒤로 넘어갈까? 솔직히 드라이나 제품 발라도 넘어가지도 않잖아요. 이럴 때는 다운펌에 도움을 받는 거죠. 뿌리를 뒤로 넘어갈 수 있게 꺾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뒷머리 볼륨이 거의 일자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내려와가지고 달라붙어 있는데 볼륨이 다 부하고 좀 가라앉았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살아야 될 것도 분명히 있는데 거기는 뒤통수 볼륨. 뒤통수 볼륨이 올라올 수 있게 아래쪽을 완전 처방. 거예요, 많이 지금 뒤통수 볼륨을 이 상태에서 살리고 싶지만 길이가 짧아가지고 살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래 보시면은 목끝 라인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볼륨감이 형성될 수 있게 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됐어요. <laughs> 오늘 뭐 모델은 완벽하기 때문에 저만 잘하면 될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두상 체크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 관자놀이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커트로 양을 많이 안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귀를 기준으로 가장 많이 튀어나온 곳을 커트를 해서 앞쪽에 관자놀이가 들어가 보이지 않게 상대적으로 덜 들어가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뿌리나 있는데요? <laughs> 평소에 이거 손질 어떻게 했어요? 그냥 최대한 눌렀어요. 눌러주면 좋겠고. 브렛나루스는 없네요. 달려보겠습니다. 최대한. 뒷머리. 뒷머리 너무 납작했었죠 그래서 제가 말한 목덜미 라인부터 위의 머리 뒷머리에서 위의 머리까지 올라가는 느낌이 날수 있게 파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놔도 볼륨 살지 않나요? 커트 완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짧은 머리에 이제 어떻게 스타일이 나올 수 있을까 예상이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다운펌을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 스타일의 포인트는 윗머리가 뒤로 넘어가면서 붙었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 뜨는 머리 다운펌 하는 건 알고 계시지만 방향을 꺾어져 버리는 거죠, 아예. 지금 보시면은 가마가 뒤에 있는데 가마에서 이렇게 얼굴 방향으로 이렇게 나있잖아요, 윗머리가. 이 윗머리를 뒤로 보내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다운펌 양으로. 짧고 힘이 센 짧은 머리가 뒤로 넘어갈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약을 두피에 발라서 뒤로 보내준 다음에 뒤로 잘 넘어가서 고정이 될수 있게 랩을 씌워볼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고급 스킬이에요 저만의 노하우인데 여기까지 이제 뒤로 넘어갔는데 갑자기 여기는 내리는 머리로 이렇게 경계가 갈라져 버리면은 큰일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완전 100으로 바짝 눌렀다면 그 다음 단은 조금씩 약의 양도 조금만 발라주고 뒤로 넘기는 모발의 각도도 조금씩 들어주는 거예요 티가 덜 나게 대신에 옆머리랑 윗머리를 얼굴 방향으로 다운펌하는 것보다는 시술 시간이 조금 더 길겠지만 뒤로 넘기고 싶어하고 뭔가 윗머리가 덥수룩해가지고 답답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획기적인 느낌이지 않을까 싶고 손질이 되게 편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백이에요. 윗머리 그리고 앞머리 이렇게 소량 남은 동안은 올렸다 내렸다 갈랐다가 할수 있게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감보시죠 다음 폼하고 올게요. 머리 쫙 늘리는 느낌으로. 방금 샴푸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윗머리가 뒤로 완전 다 넘어가 버렸죠. 그래가지고 손질할 게 없어요. 손질할 때는 어디냐면은 앞머리. 여기서 이제 결정할 거는 내릴 건지, 가를 건지, 깔 건지, 그것만 정해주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딜 기준으로 쫙 갈라져 버리면은 큰일 나잖아요. 대머리 독특처럼. 그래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위에서 보시면은 완전히 뒤로 넘어가 버린 윗머리가 있고, 앞으로, 옆으로, 자유자재로 갈라지면서 뭔가 이질감이 들지 않게 생각보다 좀 디테일하게 다운펌이 들어갔기 때문에 앞머리 여기만 손질해주시면 됩니다. 말리고 이제 마무리 커트를 한번 해야 되긴 하겠지만은 저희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수영모 썼다 벗은 것처럼 달라붙는 느낌으로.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말리는 것도 되게 간단해요. 그냥 다 뒤로 넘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통수도 이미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아까 절벽 같았는데. 말려볼게요. 네, 마무리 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앞머리는 길를 거니까 기장을 조금 살려보고, 옆머리 좀 튀어나온 것좀 잡아보겠습니다. 제품은 뭐가 좋을까요? 무스 강추씨입니다 모발이 너무 없어서 제품으로 고정을 해줘야 된다면 포마드도 추천하지만은 지금 상태에서는 다운펌으로 다 방향을 볼륨감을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은 무스가 딱 좋을 것 같아요. 가벼운 앞머리 느낌도 좀 표현을 해주고 요즘 워낙에 웨트 헤어 다들 관심도 많으시고 젖은 머리 대세잖아요? 헤어스타일이 돌고 돌기 때문에 제품도 같이 돌아줘야지 그 감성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젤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만 신경 쓰는 느낌을 주고 싶다면 무스가 나으실 수 있고 제대로 좀 힙하게 좀 섹시함을 더 강조하고 싶으실 때는 포마드나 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무리 커트까지 해놓은 상태고 지금 여기서 제품을 한번 발라볼게요. 젤 한번 도전해 볼까요? 네. 광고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품 바를 때 어떻게 바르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순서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어디부터 바를지 뒤위 앞. 이 순서로 발라주시면 되고 젤 같은 걸 바를 때는 겉에만 발리지 않고 속에까지 골고루 발릴 수 있게 이렇게 모발을 두피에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제품이 두피에 묻는다는 느낌으로 정말 두피에 닿으면은 좋지는 않겠지만 최대한 두피에 가깝게 묻힌다는 느낌으로 그냥 대충 이 정도. 진짜 간단해요 이 스타일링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워낙에 안 끊고 보여드렸고 약간 즉흥적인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막 발랐는데 어통 아, 뭐냐 피구 잘하게 생겼죠 뭔가. <laughs> 뒷머리도 이렇게 내리면 그냥 평범한 머리가 될수 있잖아요. 젤을 바르면 일단 모발이 딱딱해지는 것도 살짝 있고, 스타일링이 되게 쉽게 변해요. 오질 성질 자체가. 어차피 머리라는 거는 자기 스타일을 표현을 하는 거고, 개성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조금 뾰족하고 시원한 뒤통수 느낌도 좋지 않을까. 이제 앞머리 스타일링을 살짝 해볼게요. 내려주고, 여기도 살짝 내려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 제 생각에는 이렇게 짧은 머리에서도 여러 가지 느낌을 표현을 해줄 수 있다면 저는 그게 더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가일 느낌을 하고 싶으시면은 앞머리만 건드려주시면 됩니다. 가르마는 하고 싶은 대로 타시면 되고 요즘에는 약간 더듬이처럼 이렇게 가닥가닥 떨어지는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스타일링을 하시는 꿀팁은 머리를 일단 뒤로 다 넘기세요. 그 다음에 앞머리를 조금씩 조금씩 끄집어가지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모스를 한번 활용해서 옆머리를 뒤로 한번 보내볼게요. 이런 제품을 발라주신 다음에 촘촘한 빗 있잖아요. 빗어주세요. 차이점을 알수 있게 왼쪽으로 좀 오른쪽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로 넘어가는 느낌. 뭔가 무난무난하고 깔끔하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런 머리들이 사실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옆모습에도 포인트를 준다면 뭔가 조금 저 남자 다르네? 그런 느낌 줄수 있지 않을까 <목소리> 연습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라이브로 하다 보니까 젤을 발라버렸더니 머리가 다 굳어버렸어요 벌써 이 스타일이 딱 좋아서 이대로만 할 거다 그러면 제일 좋을 것 같고 내렸다가 잘랐다가 어느 정도 느낌을 보면서 나한테 맞는 거를 찾아보고 싶다 하실 때는 컬크림이나 포마드도 좋을 것 같아요. 짧은데 슬릭백처럼 뒤로 넘어가 있다. 오늘의 머리의 포인트입니다. 뒷머리도 납작했었는데 많이 볼록해졌죠? 저희가 샵을 옮긴다고 한동안 잠수를 탔는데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 많이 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laughs> 질문 하나 정우쌤 이제 저랑 벌써 일한지도 1년 가까이 되어가고 이제 디자이너가 됐는데 어때요 소감이? 솔직히 복에 겨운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에? 디자이너 준비하면서 원장님께서 배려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모델 작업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긴장도 많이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머리에 대한 좀 자신감도 많이 올라갔고, 내가 진짜 남자머리를 잘 선택했구나, 라는 생각을 요즘 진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뿌듯한데요? 근데 진짜 어떻게 한달 동안 제가 모델을 100명을 해야 된다고 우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막 채울 수 있었어요, 진짜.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웃음> 진짜. <웃음> 진짜. 근데 처음에 고객님 받을 때 진짜 떨리지 않았어요? 진짜 너무 떨렸어요. 손이 진짜 발발 떨렸고 고객님도 느꼈겠다. 아, 나중에 좀 친해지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재방 해주셨을 때. 오. 감사하네요, 그 재방 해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하죠, 진짜. 가족보다 소중해요, 지금 고객님들이. 뿌듯하게 이렇게 잘공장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뭐지? 아 <laughs>